투자를 잘 못하시는 분들 있죠. 부동산 투자를 아 이거 하려 했는데 잘 안 되고, 아 이거 이거 하려 했는데 잘 안 되고, 최근에 상담을 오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서 제가 쭉 살펴봐서 정리를 해봤더니만 이 다섯 가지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오늘 중요하고 정말 핵심 내용만 짧게 말씀드리면서 어, 내가 혹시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투자를 못하고 망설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를 같이 한번 생각하고 고민해보면서 이 리스크들을 다 제거하고 실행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놀랍게도 나이가 어리시고 젊으신 분들 시야가 넓다, 엄청나게 지역적으로 많이 보고 전국적으로 공부를 많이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 무슨 얘기냐? 이 본인이 살았던 그 지역 있죠. 수십 년간 살았던 지역. 그리고 부모님 영향도 크다. 부모님이 고향이 거기였는데 거기만 주구장창 보면서 이 자식들에게, 자녀들에게 은근히 그런 얘기를 주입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죠. 여기가 좋아, 살기 좋아, 나도 여기서 이렇게 평생 살 거야. 야, 너도 결혼해서 나중에 여기서 살자. 여기 주변의 아파트만 봐. 그 바운더리나 경계를 벗어나려 할 생각도 없었고, 벗어나려 해볼 이런 의지도 없고, 거기 안에서만 찾으려니까 괜찮은 아파트가 없는 상황이 최근에도 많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니 도대체 무슨 소리야, 지금 뭐 지역적으로 이렇게 평가해서 비교 분석하고 여기가 싸다 비싸다 유튜브 통해서 다 나오는데, 말은 그렇게 하고 컨텐츠는 그렇게 있지만 실제적으로 대다수에 있는 우리 사람들의 생각에는 그 바운더리, 부모님의 고향, 내가 계속적으로 살았던 그 고향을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거기 주변에만 맴돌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지역에 더 좋은 위치가 또 기회가 있는 저평가가 된 그런 그 좋은 매물들을 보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있더라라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투자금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그러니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드 머니 있죠. 내가 지금까지 통장에 모아놓은 돈, 뭐 주식에 들어가 있는 돈, 그리고 혹시라도 부모님이 조금 이렇게 융통해 줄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돈 규모를 파악해 놓은 다음에 이 돈으로 나는 추가적인 대출을 내가 하거나 전세를 끼거나 해서 난 할 거야 라고 하고 그 금액을 정한 다음에 그 금액 대비해서 매물을 검색하는 이런 수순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반대로 갑니다. 매물을 먼저 보고 저기를 어 저기 괜찮은데? 그렇게 해서 나중에 계약까지 갈라 했더니만 그 소장님하고 만나가지고 얘기해보니까 예? 여기가 중도금 융자 돼가지고 돈이 더 있어야 된다고요? 예? 확장비가 있어야 된다고요? 네? 지금 이렇게 막 전세가 막 물량이 많다 보니까 전세 가격이 내가 원하는 그런 생각했던 그 수준이 아니고 이만큼 더 낮춰야 된다고요? 대출 이자가 그만큼 들어간다고요? 예? 프리미엄이 지금 원래 요만큼 받는데 더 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반대적으로 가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이거 내 돈으로 안 되겠다. 반대적으로 가다 보니까 포기하고 포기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떨어지고 투자를 못하게 되시는 분들이 이런 역순으로 먼저 물건을 찍고 현실에 가보니까 돈이 더 들어가니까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포기를 하게 되시는 분들이 많았다. 세 번째로 추가적으로 과도하게 이분들이 매매 차익 있죠. 내가 지금 요거를 뭐 한 프리미엄 요거 주고 사가지고 아니면 이억 주고 뭐 이 년 정도 가지고 있으면 이억 정도 오르면 뭐 괜찮은 투자 같아서 여기 투자하려고 그래요. 또는 일억 정도 내가 투자를 했는데 한 이 년 뒤에 일억 정도만 오르면 뭐 과도하게 제가 욕심 부린 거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제가 물어봤죠. 쭉 오면 제가 말씀드리니까 월 저축액, 적금 통해서 월 지금 얼마 모으고 계시냐? 오십만 원, 백만 원. 현실적으로 내가 월급 받아가지고 월 백만 원 적금 모으기가 힘들다라고 그분들 대다수 얘기하는 거죠. 그 힘든 거 백만 원, 월 백만 원, 일 년에 십이 하면 천이백만 원이죠. 일 년에 내가 월급 받아가지고 천이백만 원 모으기도 현실적으로 그렇게 힘들고 본인들이 돈 아껴 쓰면서 아는데도, 근데 일 년에 뭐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이 년 있다가 뭐 일억, 시세차익 이억? 이런 기대를 저는 내려두는 것이 정신건강에도 좋고 정말 투자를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더 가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면서 세 번째고요. 네 번째는 아까 대출 얘기 나왔는데 대출에 대한 과도한 공포심들이 이분들이 대부분 있습니다. 대출. 와, 지금 이억을 내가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 투자를 하면 삼억을 대출 받아야 되는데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만 삼십 년간 월 뭐 백 얼마를 갚아야 되는데, 아, 제가 지금 이런 직장 생활이 얼마 남지 않았고 제가 뭐 대기업이라서 보니까 뭐 마흔 살 전에 잘린다는 것도 있고 뭐 제가 공무원이나 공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평생 직장도 아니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무슨 얘기냐? 삼십 년 그런 모기지라도 삼십 년 동안 매일 똑같이 그냥 삼십 년 동안 갚는 분도 계시지만 중간에 한 십 년 아니 오 년 정도 갚고 중간에 이 아파트를 매도하고 다른 쪽으로 갈아타게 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 얼마 정도 갚다가 나는 거기에 나와가지고 다른 쪽에 실거주하면서 여기를 전세를 끼고 전세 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전세 받아가지고 여기 있는 이런 대출금, 이런 근저당을 말소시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유연한 사고가 아니고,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대출 금액 저기가, 아, 대출은 힘들고 무서운 거야. 근데 만약에 저 받으면 내가 몇십 년 동안 갚아야 되는데 그 여력이 내가 경쟁 여건이 안 되는데 나중에 애들 키우고 애들 키우고 나중에 애 나오면 돈이 더 들어간다는데 와, 나 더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그냥 딱 사고가 막혀버리니까 대출이 삼억에서 안 돼, 이억, 일억. 그럼 대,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의 범위가 점점 점점 점 축소되고 도중 물건을 내 능력으로는 내 월급 수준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투자를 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경우가 있더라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팔랑귀 있죠. 귀. 귀가 이만큼 커가지고 이 남의 말에 너무 쉽게 휘둘린다. 혼자 그리고 상상하면서 이미 다 끝났습니다. 아까 요게 또 연장선상인데 대출을 뭐 해가지고 뭐 이거 샀는데 가격이 떨어지면 야 너 어떡할래 그래가지고 야 지금 뭐 이 뭐 대구나 여러 지방에 인구가 줄어든다는데 너 여기 지금 샀다가 일본 따라간다는데 이런 얘기들 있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봤더니 결론 나 있습니다. 아, 나는 지금 여기를 사면 십 년 뒤에 가격이 폭락하고 내 돈은 없어지고 와 나는 이제 망하겠구나. 이미 그래서 투자 안 돼. 근데 그 누구한테 물어봤냐 물어봤더니만 본인과 비슷한 지식의 레벨의 수준이거나 그 사람들이 다 주택을 소유해본 경험이 없다거나 무주택자 분들이라거나 이런 분들 나와 굉장히 비슷한 사람들께 그런 조언이나 이런 고민을 토로해 놓고 그 사람들 얘기만 듣고 아 맞다 얘기 들어보니까 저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와 이거 안 되겠다 그 레벨에 했고 이런 부동산 투자를 경험해보지 않았고 주택을 소유를 해보지 않은 사람에게 과연 적정하고 그런 현실 가능한 나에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 조언이 현실적으로 나올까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있고 투자를 해봤고 임대 경험이 있는 분들께 그런 적절한 조언을 물어봐야 되는데, 비슷한 레벨에 있는 그런 사람들께 물어보고 또 나는 또 귀에 팔랑기면서 여기 휘둘리다가 저기 휘둘리다가 하니까 여기 저기 다 안 되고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은 지나 있고 가격은 올라가 있고 이미 내가 살라고 했던 물건은 실거래가에 떠 있는데, 아 저건 원래 내가 샀어야 되는데 누구 말 들어보니까 안 된다 그러더라. 그래서 안 되고 안 되고 해서 껄껄껄껄 무쇠가 되는 겁니다. 투자를 했었어야 되는데 저거 그냥 살걸, 아 저거 괜히 뭐 했었어야 되는데 뭐 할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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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껄무새가 되어버렸던 안타까운 최근에 이런 여러가지 이런 투자 경험 이런 조언을 제가 했던 또 상담을 왔던 분들의 공통점인 투자를 못하는 부동산을 못 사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이런 공통점을 제가 간략하게 중요한 부분만 요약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절대로 우리는 요런 요런 리스크를 다 타닥타닥 헤쳐내어가면서 실행을 해서 좋은 물건을 싸게 잡는 전략으로 갑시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